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신비와 준이의 귀신합체 연구소.
Juni Tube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새로운 합체 귀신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역시 합체를 도와줄 신비아파트의 신비, 주니튜브의 준이. 자, 그럼 오늘 합체할 귀신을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비와 준이, 오늘 합체할 귀신을 선택해 주세요.
준이가 나가신다.
신비는 벨페고르를, 준이는 슬렌더맨을 선택하였습니다.
난 인간들의 게으름을 용서할 수 없는 벨페고르. 지팡이를 이용한 염력이 내 필살기.
꼬마야, 나랑 같이 갈까? 사악한 신사 슬렌더맨이에요. 한 번 잡히면 빠져나갈 수 없는 검은 촉수.
그럼 신비와 준이 합체 스타트! 슬렌더맨과 벨페고르, 벨페고르와 슬렌더맨이 합체해서 벨페더맨이 탄생하였습니다. 벨페더맨은 우리의 준이가 설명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벨페더맨 특징. 신사 벨페더맨의 사진에 찍힌 사람은 그날 저녁에 행방불명이 된다는 전설이. 입에서 나오는 촉수는 잡아간 사람의 숫자를 의미한다. 스킬. 사진에 찍힌 적을 지옥의 불꽃수레에 가둘 수 있으며 입에서 나오는 촉수로 적을 공격.
오늘 이렇게 벨페더맨을 만나봤습니다. 여러분, 벨페더맨이 마음에 들었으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합니다. 안녕!